한, 어, 장석주 시인의 대추 한 알이라고 하는 다음과 같은 시가 있습니다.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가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 안에 번개 몇 개가 들어있어서 붉게 익히는 것일 게다. 저게 혼자서 둥그러질 리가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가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달이 들어서서 둥글게 만드는 것일 게다. 대추야, 너는 세상과 통하였구나 라고 하는 장석주 시인의 대추 한 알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시인은 대추 색깔이 어떻게 저렇게 붉어졌을까, 또 대추 모양은 왜 저렇게 둥글게 되었을까를 생각하다가 태풍과 천둥, 벼락과 번개가 대추를 붉게 익게 만들었고, 무서리와 땡볕 그리고 초승달이 대추를 둥글게 둥글게 만들었다라고 나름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대추 한 알이 저렇게 붉고 둥글게 그리고 맛있게 익어가는 것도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태풍과 천둥, 벼락과 번개, 차가운 무서리와 뜨거운 땡볕 그리고 은은한 빛의 초승달이 있었기에 가능해진 것이었음을 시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 해의 마지막 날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한 해와 지나온 우리의 세월들, 우리 각자가 경험했던 저마다의 태풍과 천둥, 벼락과 번개 같은 것들이 생각이 나고 세상의 모든 찬 무서리와 땡볕이 생각이 나면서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익어가게 만들고 둥글게 만들며 그리스도인답게 만들어 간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느 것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소중한 이야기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삶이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보십시오. 세 개의 자음과 한 개의 모음이 만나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시옷과 리을과 미음, 세 개의 자음과 아라고 하는 모음이 만나서 삶을 이루게 된 것이죠. 아래쪽과 위쪽에 또 오른쪽과 왼쪽에 오물조물 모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삶이라는 단어를 이루기 위해 필요 없는 자음과 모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개 모두가 있어야 삶이라는 단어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더 한 해의 마지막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게 될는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며 지금 그리고 이 순간까지 우리의 삶을 앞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미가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미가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의 사람으로서 미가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레셋이라고 하는 시골 마을 출신의 미가 선지자는 남유다의 열한 번째 왕이었던 요담 왕 때와 열두 번째 왕인 아하스 왕 때, 열세 번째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 때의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던 선지자이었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앗수르 제국이 고대 근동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면서 점점 더 주변 영토를 확장해 나감에 따라 결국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 의해 멸망을 당하였고, 남유다는 앗수르의 조공을 바치면서 우호 관계를 유지하거나 아니면 주변에 위치하고 있었던 바벨론과 애굽과 손을 잡고 애굽의 팽창을, 앗수르의 팽창을 견제해야만 하는 아주 불안정한 상황에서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풍전등화와도 같은 위기의 상황에서도 남유다의 통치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불의를 행하였을 뿐만 아니라 힘있는, 힘없는 백성들의 안위를 돌보지 않음으로 인해 죄악과 혼란이 남유다의 그 어느 때보다도 가득하였던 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미가서 일 장 이 절에서부터 미가서 칠 장 육 절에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로 하여금 절로 한숨이 나오게 하고 가슴이 답답해짐을 느끼면서 남유다의 희망과 소망의 빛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의 절체절명의 상황이었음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미가서, 오늘 본문인 미가서 칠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그 칠흑처럼 어두웠던 깜깜했던 한밤중에 한 줄기 소망의 빛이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말씀이 임하면서 대반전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미가서 칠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라고 고백하면서 미가 선지자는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기에 다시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을 바라보겠다라고 결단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라고 하면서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어 주실 것을 믿기에 나는 지금 엎드러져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다시 일어날 것이며 지금 어두운 데 앉아 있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게 될 것임을 결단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공의를 보리로다 라고 하면서 어둠 가운데서도 주께서 나를 인도하심으로 결국은 광명에 이르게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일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임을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대적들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계시다면 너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며 조롱하고 멸시하였지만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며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고 길거리의 진흙처럼 밟히게 될 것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날이 오면 무너진 성벽이 재건될 것이며 흩어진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들은 자신들이 행한 대로 쓴 열매를 맛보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모든 상황들이 역전이 되고 대반전이 일어나게 될 그날이 있을 것임을 미가 선지자가 고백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미가 선지자가 낙심한 자리, 넘어진 자리, 주저앉아 있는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믿음의 경주를 다시 시작하게 만들었던 중요한 몇 가지 표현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첫 번째 표현은 무엇인가 하면 그러나입니다. 여러분, 미가서 칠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라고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이 말씀에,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희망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본다 라고 하면서 개역 개정 성경에는 나타나고 있지 않는 접속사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러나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나 이에스비에서도 but as for me 라고 하면서 but이라고 하는, 그러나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속사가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미가서 일 장 이 절에서부터 칠 장 육 절까지 미가 선지자의 눈앞에서 펼쳐지는 모든 상황들과 모든 형편들은 그야말로 절망적이고 암울하며 정말 눈꽃만큼도 소망의 메시지, 희망의 불빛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낙심해 버린 것이 아니라, 그러나 그는 여호와를 다시 우러러보며 그러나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기로 결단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그래서를 붙드는 사람이 있고 그러나를 붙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못 가는 사람과 그래도 가는 사람, 그러나 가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못 가는 사람은 언제나 못 갈 만한 이유와 핑계부터 먼저 찾습니다. 이래서 못 가고 저래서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래도 가는 사람, 그러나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에게도 못지않게 못 갈 만한 수많은 이유들과 수많은 상황들이 존재하지만 그래도 가고 그러나 가기에 마침내 목적지에 도착하는 환희와 기쁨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래서가 아니라 그러나를 붙드는, 그래도 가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내 생각, 내 바램, 내가 원했던 것과 내가 기대했던 것과 서로 다르고 틀려도 그래서 포기하고 그래서 모든 것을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그러나 낙심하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미가 선지자가 붙들었던 단어는 그러나 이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비록 무엇 무엇일지라도입니다. 미가서 칠 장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라고 하는 이 표현 앞에 어, 영어로서는 though라고 하는 표현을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록 무엇 무엇일지라도 라고 하는 의미이지요. 비록 무엇 무엇일지라도 라고 하는 표현이 미가 선지자로 하여금 낙심의 자리, 절망의 순간에 그를 일으켜 세웠고 그를 붙잡아 주었던 표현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했던 말이 기억이 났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리이다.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보면 even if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though라는 말과 even if라고 하는 뜻이 비록 무엇 무엇일지라도, 비록 무엇 무엇 아닐지라도 라고 하는 의미가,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지켜주실 것을 믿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즉 풀무불에서 자신들을 건져주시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배반하거나 하나님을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다라고 고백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비록 내 삶 속에 선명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뢰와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가 엎드러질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것이며, 비록 우리가 어두운 데 앉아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비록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저버리거나 놓아버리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미가 선지자가 붙들고 있었던 두 번째 표현은 비록 무엇 무엇일지라도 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 표현입니다. 마침내 그날입니다. 미가서 칠 장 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침내 주께서 미가 선지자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는 그날 그때가 반드시 있을 것임을 미가 선지자는 확신하고 있었던 것이죠. 마침내 그날이 그에게, 그때가 그 순간이 자신에게 올 것임을 믿었기에 그는 어둠 속에서도 어두운 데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도 보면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전혀 기대할 수 없고 지금은 전혀 꿈조차 꿀 수 없으며 생각도 못할 일이지만 마침내 성벽을 재건하게 되는 그날이 있을 것이며, 마침내 지경이 넓혀지는 그 순간이 있을 것이며, 마침내 돌아오는 그날, 그리고 마침내 대적들이 그들의 행위로 말미암아 황폐하게 될 대반전과 역전의 그날이 있을 것임을 미가 선지자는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나의 계획, 나의 뜻, 나의 바램과 나의 원함이 끝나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마침내의 그날이 있음을 기억하자 미가 선지자는 절망과 낙심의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 사명자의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미가 선지자는 세 가지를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가 아니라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비록 무엇 무엇일지라도, 비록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를 붙들었고 마침내 그날이 그에게 찾아오게 될 것임을 붙들었을 때 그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참으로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오 년이 불과 한 이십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힘들었던 순간, 어려웠던 일들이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참으로 많았지만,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시고 비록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지라도, 비록 그렇게 하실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이곳에 모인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마침내 선을 이루게 될 그날을 맞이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지나온 한 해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가득 채워지는 송구영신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을 언제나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들므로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우리의 빛이 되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좋은비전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가 아닌 그러나를 붙들게 하시고, 비록 그렇게 하실지라도 비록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온전히 드러나는 마침내의 그날을 꼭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저희들의 모든 걸음을 앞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마침내 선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